정규재 보수논객이 이재명 대통령이 과반 이상의 지지를 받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윤석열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수없는 여섯 건, 일곱 건의 소송을 걸면서 이재명을 검찰의 법망으로 엮으려고 하는 소위 검찰 독재적 정치적을 제거하는 수단에 의존해왔다. 윤석열의 독재적 성격이 이재명은 법망으로 얽어매고 말하자면 나머지는 자기가 독재적으로 통제하려고 하는 충동을 가지고 정치를 끌어오다가 좌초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 선거 결과의 참패를 못 받아들이고 선거 결과를 쿠데타로 꺾어서 정치를 탄압하려고 하는 쿠데타를 십이월 삼일에 시도했던 그 대한민국 국민들이, 성숙한 국민들이 그 쿠데타를 받아들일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국힘당이 그 쿠데타에 밍글된 거예요. 계속해서 국힘당은 아직도 그 쿠데타에 얽혀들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소위 민주적인 또는 산업화된 중도 세력들이 국힘당과 그 국힘당의 쿠데타 세력과 이렇게 뒤에 엉켜있는 그룹을 지지할 수가 없죠. 그 그룹들이 대거, 저도 그렇습니다만은 대거 이재명을 지지하는 쪽으로 돌아버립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거예요. 그 이후에 육십삼 퍼센트, 사 퍼센트까지 지지율이 치솟은 것은 그 그룹들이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했기 때문에. 이재명 스스로도 나는 중도 실용으로 간다라고 계속 천명을 해요.